오! 개꿀! 아, 2명 개뜨. 됐다, 얘네만 데리고 가자. 야, 백수 2명! 똑똑하지? 어! 어, 애가 생겼어! 헉! 대박! 애 생겼다! 어, 귀여워. 귀여워. 어, 점프한다. 헉! 점프해. 귀엽네.
게임은 못하지만 즐길 줄 아는 타람쓰. 야, 이거 뭐야? 뭐야? 오! 가져갈 수 있나, 이거? 어. 이거 가져가고 싶은데 못 가져가! 야! 뭐야? 설마 이거 못 가져가나? 섬세한 손길. 야. 어! 어! 뭐야? 야, 뭐야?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뭐야? 안 보여! 뭐야? 개무서워. 안 돼! 안 돼!
A few moments later.
내가 심각한 길치라 아이템 없어지겠네. 여기 소리 나는데? 여기, 요건가? 여긴데? 여봐. 요거. 여기다, 여기다. 안 돼!
이런 똥멍청이.
아, 자, 그러면은, 네, 우리 열심히 다시 처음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처음부터야. 다다다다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레벨을 처음부터 올려볼게요. 가자! 레벨 기계! 아이고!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럼 다이아몬드가 좀 많아가지고 다이아몬드로 하나하나 일일이 천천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아! 내 섬세한 돌곡괭이도 잃어버렸다. 아! 숟가락으로 탈옥했냐 그분이냐고? 아쉽게 숟가락 탈옥 못했는데? 자, 다중발사. 신기한 거 다 해보네. 찌르기.
2,000 years later.
이거 왜 이래? 여기 인식을 못하네.
Oh my god! 수선 떴다. 가격도 꽤 괜찮은 것 같아. 와, 효율! Yes! 근데 64 너무 비싸지 않나? 효율인데? 어때? 떴는데 너무 양아치 같은데 가격이? 아, 원래 이 가격이야? 일단은 사볼게요. 양아치긴 한데 어차피 돈은 많으니까. 아, 64? 이 가격이 맞아? 그래, 사자. 아, 양아치 같은데 샀습니다. 너무 비싸. 나 호구야, 호구. 호구 됐어.
2,000 years later.
우리 한번 템을 조금만, 네, 한번 볼까요? 이미 다 완성이 돼서 이게 제가 템이 총 좀 많긴 해요. 자, 뚝배기. 이뚝입니다, 이뚝. 자, 이름 이뚝입니다. 왜 이뚝이냐? 두 번째 뚝배기거든요. 보호 4에 호흡 3. 왜 친수성. 그러니까 물에서 뭔가 뭘 파거나 뭘 하거나 일을 할 때 그에 대한 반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없애주는 거예요. 내구성 뭐 딱 보면 알겠죠? 자, 수선. 수선이 경험치를 얻으면 이게 템이 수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갑바입니다. 2갑이에요. 네, 두 번째 갑바고요. 보호는 4입니다. 네, 내구성이 3, 수선이 4, 수선이 있고요. 이게 다 최종템이래요. 그 바지는 보호 4에 내구성 3, 수선입니다. 이게 다 끝이야. 신발 이름이 안 돼 있네? 신발은 보호 4에 가벼운 착지 4, 물갈퀴 3, 내구성 3, 수선입니다. 그리고 무기는요. 자, 이 이름이 집행검입니다. 집행검. 나도 다른 게임에서 이런 검을 못 써봤으니까 좀 비싼 검 써보자 해서 집행검을 했고요. 날카로움 4, 휩쓸기 3, 약탈 3, 내구성 3에 수선이 있어요. 삼지창인데 저는 포크로 이름을 지었고요. 집전이 뭐냐? 공격하게 되면은 번개가 빠방 치는 그런 스킬이라고 합니다. 충성은 제가 던지면 돌아오는 거, 나한테 돌아오는 거고요. 내구성 3, 수선은 뭐 그런 거고요. 화살은 명사수입니다. 나는야 명사수. 네, 이걸로 한번 지어봤어요. 힘은 5고요. 내구성의 무한. 이게 무한은 화살이 하나가 있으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한입니다. 노동 3호는 효율이 5입니다. 5. 좀 비싼 거예요. 그리고 내구성 3에 수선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노동 4호. 노동 4호는 행운. 행운 3이 붙어있는데 이 행운이 뭐냐면 이게 원래 광물을 캘 때 하나만 나오는데 이게 운이 좋으면 2개, 3개가 나온대요. 거기서 행운이 제일 좋은 3입니다. 효율은 뭐 4고요. 내구성 3, 수선. 그리고 우리의 노동 5호입니다. 이 섬세한 손길이 빠개지는 거나 뭐 이런 돌멩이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좀 파괴 안 시키게 이게 채집할 수 있긴 있는 건데 제가 처음에 돌로 썼다가 그래 돌은 좀 너무하지 않냐 해서 다이아 곡괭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효율 3에 내구성 3, 수선. 그리고 보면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 도로공사 2호입니다. 도로공사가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죠. 길을 전 잘 잃어버리니까 길을 낼 수 있게 하는 삽입니다. 효율이 4고요. 내구성 3에 수선입니다. 자, 보면 도끼인데 저는 망치로 이름을 붙였어요. 망치에 강타. 열심히 세게 때리는 거죠. 딱 망치에 잘 어울리는 스킬입니다. 효율 4에 내구성 3, 수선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낫은 솔직히 이름을 붙일 게 없어. 그냥 이름 바카리라고 지었어요. 행운이에 효율 5에, 효율 4에 내구성 3, 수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공격받아서 물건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한번 새로 싹 다 만들어 왔습니다. 자, 제 엔드템입니다. 여러분 박수! 자, 그럼 이렇게 완성됐기 때문에 이제 가야겠죠? 이게 원래 엔더 진주는 던져서 그쪽으로 가는 거래. 근데 이게 와! 내 밭! 야! 내 밭! 야, 넌 뭐 끼고 있냐? 애들 점점 진화하고 있어. 일단 이쪽에서 뭔가 하는데, 자, 하나, 둘. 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뭔데? 무슨 의미야? 여기에서 없어졌는데? 뭔데? 아, 뭐야? 마녀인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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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제일 최악인데, 길 찾기? 아, 그럼 나 더 필요한 거잖아. 아, 뭐야? 아니, 도대체 몇 마리 오는 나한테?
A few moments later.
어. 뭐야? 여기 같은데? 여기래? 어, 여기라는데? 여기다. 어, 아래래. 여기 아래다. 하고 내려가 볼게요. 아래라는데? 구독을 눌러주세요. 난 또 던져볼까? 엔더의 눈? 어? 어디 가냐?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너무 내려왔대. 너무 내려왔다는데? 아니, 아까 전에는 내려가라면서. 아니, 여기 어딘가 있는 게 맞긴 한데. 아까 그 스켈레톤 소리 나는데 거기였나? 일단 쭉 올라와 봅시다. 자, 또 던져볼게요. 엔더의 눈. 응? 뭐야? 야! 뭐야? 왜 깨져? 아!
뭐야? 일단은 어딘지 모르겠어. 일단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긴데? 여기야. 일단 이쪽이야. 이쪽보다 1층 아래? 왜? 응? 벽돌이 보인다고? 뭐가 있어? 아니, 나는 구분이 못해. 어? 어? 오, 뭐야? 뭐야? 어? 버그 아니잖아. 깜짝 놀랐네. 아, 됐다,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야, 너무 깊숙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래서 아까 전에 소리가 들린 거구나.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26이 찾았다. 가보자. 오, 뭐야? 오! 스무고개! 야, 발견했다, 발견했다. 뭐야? 아, 설마 계단이야? 어! 뭐야? 열어야 되나? 열어? 안 열리는데? 한번 해봅시다. 아니, 곡괭이로 깨야 될 것 같은데? 오, 됐다. 오! 오! 야! 아, 이런 데야? 일단 발견했으니까 집 가봅시다. 다이아몬드. 아! 뭐야, 여기. 에이. 아. 아, 찾았네요, 드디어. 아, 몇 개야? 그럼 눈이? 1, 2, 3, 4, 5, 6, 7, 8, 9. 9개인데? 9개 필요하네요. 한번 설치해볼까요? 하나, 둘, 아! 잠깐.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긴가 봐. 아! 뭐야? 엄청 무서운데? 아, 이거 움직여.
와, 보여요, 우리 도토리 분들? 와, 엄청 무섭게 생겼어. 근데 왜 아래는 용암이야? 진짜 들어가면 무섭게 생겼는데? 난 들어가면 무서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타람스를 정말 행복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